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삼십삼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이 역대하 삼십삼 장은 히스기야를 이어서 유다의 왕위에 오른 므낫세의 통치와 그리고 므낫세가 죽고 난 후에 그를 이어서 왕위에 오른 아몬의 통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선 므낫세부터 살펴보시면 일 절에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십이 세였다. 열두 살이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년 동안을 다스렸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선왕이었던 히스기야가 하나님께로부터 십오 년의 세월을 연장을 받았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이 므낫세가 태어났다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열두 살 되던 해에 히스기야가 죽고 열두 살 되던 해에 왕위에 올랐다고 하니까 히스기야가 병고침을 받고 삼 년 후에 그렇게 이 므낫세가 태어났다라고 보면 된다는 거죠. 이 므낫세가 왕위에 올랐을 때 한 일을 보면 이 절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서 그 아버지 히스기야가 다 헐어버렸던 산당을 다시 세우고 바알들을 위해서 제단을 쌓고 아세라를 만들고 하늘의 모든 일월 성신들을 경배하고 또 심지어 이 여호와의 전 두 마당에다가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한 제단들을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그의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고 점치고 사술 요술 행하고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입하, 신임하고 하나님의 노를 그야말로 격발하게 하는 이런 일을 저질렀다는 겁니다. 그것도 모자라 가지고 또 칠 절을 보시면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목상을 하나님 전에다가 세웠다.
아, 이게 이 므낫세만 이 하나님 앞에 죄를 저지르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구 절을 보시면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이 므낫세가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꾀어서 악을 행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신만 악을 저지를 뿐만 아니라 백성들까지도 악을 저지르게 만들었다. 그런데 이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악을 행한 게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앞에서 멸하시고 쫓아내신 이 가나안 족속들보다도 더 심각했다. 주변 나라들보다도 훨씬 심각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므낫세와 이 예루살렘과 유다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지 않으시고 십 절에 보시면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경고를 주시는 거죠. 돌이키라고 명하시고 또 경고하시는 거죠. 그런데 십 절 끝부분 그들이 듣지 않았다. 악을 행하고 더욱 행하는 것으로도 부족하여 하나님이 돌이키라고 경고하실 때 듣지 않았다. 말씀 듣기를 거부했다는 거예요. 결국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십일 절을 보시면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이 므낫세와 유다를 쳐가지고 므낫세가 사로잡혀서 쇠사슬의 결박을 당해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거예요. 큰 환난을 당하게 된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 환난 가운데에 열왕기 기자는 이 므낫세가 악을 저지른 것 외에 기록을 하고 있지 않은데 역대기 기자는 이 므낫세가 환난, 환난 중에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것도 크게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서. 주목할 것은 이렇게 므낫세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할 때 아무리 악을 저지르고 사실 이 므낫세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유다의 멸망을 돌이키지 않으셨다라고 성경 기자들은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이 므낫세의 죄 때문에 나라가 망하게 된 결정타가 된 거예요. 이런 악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함으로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기도를 들으셨다. 이중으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왕위에 앉게 하셨다. 이렇게 하실 때에 므낫세가 비로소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 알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보면 이 십사 절 이하 말씀을 보시면 더러운 우상들을 제거하고 십육 절에 이 유다에게 명령하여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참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 역대기 기자가 아주 특별하게 보여주는 두 사람이 르호보암과 므낫세인데, 이 두 사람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겸비할 때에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런 악인들이라 할지라도, 르호보암 같은 경우는 물론 솔로몬이 이 단초를 제공했습니다만 나라가 분열되게 되는 결정타를 날린 사람, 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뉘게 된 결정타를 날린 사람, 그리고 이 므낫세는 나라가 멸망하는 것을 돌이킬 수 없도록 결정타를 날린 사람, 이런 악인들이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주시는 은혜를 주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역대기 기자는 강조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경고해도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은 두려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오는, 므낫세에게서 보듯이 하나님의 큰 심판을 불러오고 낮추시고 낮춰버리시는 그런 재앙을 불러오는 길입니다. 그러나 겸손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긍휼이 크신 분이어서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를 받으시고 응답해 주셔서 회복시켜 주시는 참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교만하지 않고 겸손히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기를 힘쓰는 모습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울러서 교만하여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속히 돌이켜서 겸손하게 회개할 줄 아는 것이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이다. 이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울러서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이제 이 므낫세가 죽고 난 후에 아들인 아몬이 왕위에 올라서 한 일을 보여주는데, 이십 세 나이에 왕위에 올라서는 그 이십일 절 끝부분을 보시면 이 년 동안 다스렸다. 굉장히 짧게 다스렸죠. 왜 이렇게 짧게 다스렸느냐? 그 이유를 보여주는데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 이, 이 아몬의 경우는 역시 므낫세처럼, 자기 아버지 므낫세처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아버지가 이 만들었던 모든 우상에게 제사하며 섬기는데, 문제는 므낫세는 그래도 징계를 당하고 환난을 당할 때에 겸비해서 기도할 줄 알았는데, 이 아몬은 이십삼 절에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스스로 겸손한 같이 여호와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지 아니하고 더욱 범죄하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생각하지 않고 더욱더 범죄함으로 아버지의 사례를 보고서도 더욱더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어떤 문제가 발생했냐. 이십사 절 보면 신하가 반역해서 왕을 공중에 죽였다는 거예요.
반역이 일어나서 죽임을 당해버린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결말을 아몬이 맞이하고 있는 거죠. 들을 귀가 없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반역하고 죄를 지으면 사람에게도 배반당하는 이런 안타까운 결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귀가 있고 말씀을 들을 때에 겸손하여 낮아질 줄 아는, 그래서 우리 인생에 보면 죄를 지었을 때 아무런 징계가 없는 게 복이 아니라 오히려 징계를 당할 줄 아는 것이 복이다. 왜냐하면 그걸 통해 마음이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징계가 없다면 사생자라고 말씀하셨잖아요. 히브리서 기자가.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아서 마음이 낮아질 수 있는 게 참 복이다. 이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은혜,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낮아져서 순종할 수 있는 은혜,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날마다 겸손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의 걸음이 붙잡혀서 갈 수 있는 은혜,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므낫세와 아몬을 보면서 한 사람은 나라가 망하는데 결정타를 친 악인이었지만 그러나 회개할 때에 크게 겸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도를 받으시고 들으시고 회복시켜 주셨던 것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참 자비로우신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겸손히 하나님 앞에 서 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은혜, 말씀을 들었을 때에 마음을 낮추고 겸손할 수 있는 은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첫 번째로 구하고, 그리고 코로나 확산세가 꺾일 수 있도록 이 땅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므낫세와 아몬의 모습을 통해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은혜, 말씀을 들을 때 겸손하게 마음을 낮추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은혜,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고집스럽게 우리의 마음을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우리 뜻대로 행하지 않도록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경외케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 이 땅의 코로나 확산세가 크신 주님의 긍휼 안에서 꺾이게 하시고 주님, 이 땅이 주의 은혜 가운데 회복될 수 있도록 돌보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